열일곱 살 광록이는 질풍노도의 시기다. 그 또래 아이들이 그렇듯이 선생님의 말씀보다 부모님의 말씀보다 친구들의 말이 가장 중요했다.
짱짱! 아, 왜 쉬는 날에 부르고 그래?
그래 그래.
야, 오늘 내가 우리 집 이사하는 날이라 했잖아. 그럼 너희가 도와줘야지 당연히.
아, 우리가 이사를 어떻게 도와줘?
아, 그래 그래.
아, 이것도 나 두드려 패뿌까 진짜 이씨. 하라고.
알겠어, 도와줄게.
그래 그래.
야, 안경, 니 이사할 준비하고 뭐하냐?
어?
빨리 준비해.
아, 저, 저기 짱.
왜?
미안한데 이사스토리한테 전화해서 이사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어, 무, 무슨 스토리?
포장이사 전문업체 이사스토리.
뭐?
전용 포장재로 꼼꼼하게 포장해주고 나중에 정리정돈까지 다 해준다고.
그걸 어떻게 믿냐 진짜.
짱짱!
왜?
이사 스토리를 불러줘라.
뭐?
이사 스토리가 알아서 다 해준다잖냐. 불러줘라.
야, 우리끼리 그냥 하면.
아, 그래 그래. 그 일팔공공에 이사오공 아니냐.
그러니까 이사 스토리를 불러줘라.
아, 알았다 그냥. 아이. 야, 근데 이런 데는 좀 비싸지 않나?
오, 아니야. 합리적인 가격에 견적도 미리 낼 수 있어서 엄청 경제적이야.
야, 그럼 어떻게 다, 니 광고 치야 돼?
짱짱짱!
왜?
이사 스토리를 불러줘라.
어?
이사하다가 허리라도 다치면은 병원비가 더 나오잖냐. 불러줘라.
아니, 그냥 우리...
그래 그래. 너 우리가 이사를 도와주면 짬뽕, 짜장면, 탕수육, 양장피까지 다 사줘야 되잖냐.
야, 그걸 다 먹으려고?
그니까 이사 스토리를 불러줘라.
아, 이거 진짜 고민되네, 이거. 아, 부를까 말까.
광록아!
아, 뭐야, 이거? 호나우딩요야?
뭐? 호나우딩요?
야, 호나우딩요, 어, 너희 집 돈 이사한다 했는데, 니 여기 오면 어떡하냐?
에이, 이사 스토리가 다 알아서 해주는데 뭐. 이사는 이사 스토리에 맡기고 난 너랑 난 너랑.
나랑, 나랑 뭐? 나랑 뭐?
짱짱 뽀뽀해줘라.
어? 야, 이사해야 되는데 뭔 뽀뽀야?
이사는 이사 스토리에 맡기고 딩요 입술은 광록이 입술에 맡기고.
야, 그래도 그렇지, 뽀?
아, 그래 그래. 야, 니네들은 러브 스토리, 이사는 이사 스토리 아니냐.
그니까 좀 뽀뽀해줘라.
그래, 이사, 이사 스토리에 맡기고 뽀뽀하자, 우리는. 자.
쉽고 편한 이사는
이사 스토리에 맡겨줘라.
맡겨줘라!
그래 그래.